어린이들에게 물어봅니다. 우리나라의 남쪽에서, 남한에서 제일 높은 산이 어느 산입니까? 남한에서. 백두산은 북쪽에 있고요. 설악산 아닌데, 예? 태백산, 모든 산이 다 나오면 안 되고, 예, 저 제일 끝에 있는 산인데, 그렇죠. 제주도에 있는 한라산입니다. 혹시 한라산의 높이를 아시겠습니까? 일구? 뭐 비슷해요. 예, 천구백오십 미터로 지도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산에 올라가려면 다섯 시간 이상 걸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 한라산보다 약 삼백 미터나 더 높은 산의 꼭대기로 어떤 노인이 부지런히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등산복도 입지 않았고 등산화도 신지 않았습니다. 그저 평상시 모습대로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이분의 나이는 팔십 세나 됩니다. 이렇게 나이 많으신 노인이 높은 산을 오르는 이유는 무엇일까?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절에서 그 대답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그리로 모세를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어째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시내산 꼭대기에 내려오셨을까? 하나님께서 매우 중요한 일을 행하시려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산 아래에 모여있는 사람들과 아주 중요한 의식을 행하시려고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 시내산 기슭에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들은 목욕을 하고 옷을 빨아입고 이틀 동안 하나님께서 산 꼭대기에 내려오시기를 기다렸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셔서 애굽으로부터 구출해내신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들과 언약을 맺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맺는 언약, 똑딱하지 마세요. 하나님과 얻는, 맺는 언약이란 단순히 말로써 다짐하는 약속이 아닙니다. 언약이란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식을 행하여 그렇게 하기로 맹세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과 언약을 맺을 때, 맺을 때 사람 중에서 대표자를 택하여 그로 하여금 언약식을 행하게 하십니다. 그 대표자를 중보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산 꼭대기로 올라오게 하신 목적은 모세로 하여금 중보자로서 할 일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산 꼭대기에 올라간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기록합니다. 이렇게 기록한 글이, 그 내용이 오늘 본문 칠 절에서 말하는 언약서입니다. 언약의 책이란 말입니다. 이 언약서가 왜 필요한가? 쉽게 말하자면 언약서는 계약서와 비슷합니다. 이 언약서의 내용을 백성에게 다 들려주고 그 내용대로 행하겠다, 이렇게 대답해야 언약이 성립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칠 절을 봅니다. 그래서 모세가 언약서를 낭독한 것을 다 듣고 나서 백성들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대답만 한다고 언약의식이 다 끝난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전셋집을 계약할 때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전세를 놓는 그 주인과 전셋집을 얻는 사람이 계약의 내용에 동의해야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의하고 나면 그 계약서에 쓰인 내용대로 행하겠다 약속하는 의미로 도장을 찍게 됩니다. 이렇게 해야 계약이 완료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과 맺으시는 언약 의식도 그 방식에 있어서는 오늘날 우리가 맺는 계약과 비슷합니다. 다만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오늘날 우리가 맺는 계약, 계약들은 쌍방이 대등한 입장에서 그 계약의 내용을 어느 정도 조정해 가면서 맺을 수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는 전혀 그렇게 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전적으로 일방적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일방적이냐 하면 아주 좋은 의미에서 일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주시고자 하는 모든 좋은 것들을 미리 다 정해놓으셨다 하는 의미에서 일방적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자신이 주려는 좋은 것들을 모두 받겠느냐? 이것만 물으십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 지켜야 할 조건을 성실하게 지켜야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좋은 것들을 가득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언약의 성격과 내용을 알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하겠노라고 칠 절에서 대답한 것입니다. 이제 언약의식의 마지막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비유하자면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일입니다. 그런데 언약의식에서 실제로 도장을 찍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 대답, 대답한 대로 반드시 행하겠다고 맹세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소나 양을 죽여서 그것을 반으로 나누어 양쪽에 늘어놓고 언약을 맺는 당사자들이 그 늘어놓은 시체들 사이로 걸어갑니다. 이런 행동은 만일 언약의 내용을 지키지 않으면 이 좌우에 늘어놓은 죽은 짐승처럼 나도 죽임을 당했다, 이렇게 당하겠다, 이런 맹세의 표시입니다. 또 다른 나라에서는 짐승의 피를 나눠 먹는 것으로 맹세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피를 뿌립니다. 짐승의 피를 뿌립니다. 오 절입니다. 모세는 청년들을 여러 사람 부릅니다. 아직 제사하는 일을 도맡아 행할 제사장 직분이 정해지기 이전이므로 청년들에게 제사 일을 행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지금 치르는 행사는 수백만 명의 백성을 대상으로 하는 이른바 국가적인 행사입니다. 그러기에 여러 청년들과 여러 짐승들이 필요합니다. 먼저 이런 언약을 주권적으로, 일방적으로 맺게 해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의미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합니다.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올립니다. 그러려면 제물로 사용한 소들이 필요합니다. 그 소들을 잡아 죽이려면 힘센 청년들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육 절입니다. 모세는 제물들에게서 나온 피를 받습니다. 여러 양푼에 담습니다. 양푼이란 그 크기가 정확히 어느 정도 되는지는 알 수 없지만 용도에 맞게 사용하려면 아마 큰 그릇이나 작은 세숫대야 정도는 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모은 피의 절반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제단에 뿌립니다.
팔 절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백성들의 대답을 듣고 난 후에 백성들에게 뿌립니다. 그릇에 담긴 물을 휙, 휙 내다 뿌리듯 이렇게 뿌린 것이 아니고 손가락에 적셔서 튕겨 뿌립니다. 수많은 백성 모두에게 일일이 이렇게 뿌릴 수는 없습니다. 피의 분량도 부족하고 시간도 부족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의 대표자들에게만 뿌렸다고 생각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모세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팔 절 하반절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 선언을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너희가 동의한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이제 피를 뿌리는 일로서, 피를 뿌림으로써 하나님과 너희 사이에 언약이 맺어졌다. 따라서 이제부터 너희는 여호와의 백성이고 여호와는 너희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된 그들의 삶을 철저하게 책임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거하시고 그들을 먹이시고 돌보시고 보호하시면서 인도하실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사람들이 누리는 복입니다. 그러나 언약을 어겨서 하나님을 배반할 때에는 복과는 정반대의 결과를 누리게 됩니다. 언약은 비유하자면 상대방에게 몸과 마음을 다해 헌신하기로 생명을 걸고 맹세한 사랑 같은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백성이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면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풍성하게 받습니다. 반면에 언약을 깨트리면 하나님의 사랑의 질투가 내품는 불같은 진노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면 다른 신과 언약하거나 다른 신을 섬기는 무리와 구별됨 없이 섞여서 그들이 살아가는 정신을 쫓아 살아가는 행위는 용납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중보자로 삼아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가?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팔 절에 나온 한 표현을 인용하셨습니다. 언약의 피라는 말씀을 인용하셨는데 그 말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풀어 설명하자면 예수님은 우리 죄를 사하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신 대표자, 중보자이시며 동시에 희생 제물이시라는 의미입니다. 모세의 경우에는 동물의 피로써 죄사함을 받음을 상징했지만 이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직접 제물이 되심으로써 믿는 자들에게 죄사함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삼아 하나님과 언약을, 옛날 언약이 아닌 이 새 언약을 맺어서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찬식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예수님의 이러한 희생적인 죽음으로 맺어진 언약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의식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생명으로 관계를 맺은 사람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하지 않으며 세속에 물들거나 이 세상의 정신을 추구하며 살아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신과 언약하거나 세상 사람들에게 물들어 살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마틴 루터라는 사람이 아흔다섯 개의 항목을 써서 붙임으로써 종교개혁이 시작된 사실을 기념하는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사백구십사 년 전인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낮 열두 시쯤에 어떤 젊은 목사, 금방 이름 말했습니다. 마틴 루터라는 젊은 목사가 그때 나이는 서른넷이었는데 자신이 살던 곳의 교회문에 벽보를 붙였습니다. 직접 붙였는지 누구를 시켜 붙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 벽보에는 교황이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다 하는 해서 문서를 파는 면죄부 판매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리는 아흔다섯 개의 항목이 라틴어로 적혀 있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벽보를 붙인 것은 이런 일이 성경적으로 옳은지 그른지 공개적인 토론을 불러일으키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기대한 그런 토론의 불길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사람들이 그 벽보의 내용을 옮겨 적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내용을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쇄해서 곳곳으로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몇 주 만에 이 벽보의 내용은 독일에 붙였는데 독일은 물론이요, 유럽 전역에 날개 돋친 듯이 퍼져나갔다고 합니다. 이로써 종교개혁이 시작된 것입니다. 썩은 교회들의 모습들을 손가락질하는 것만으로는 교회는 개혁되지 않습니다. 진정한 교회 진정한 교회개혁, 종교개혁은 먼저 내 안에서, 내 가정에서, 내 교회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누군가? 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명심하고 언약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고 성경 말씀대로 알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행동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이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복을 풍성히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치 지진아처럼 아무리 배워도 저희의 삶에는 배운 내용이 나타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을 꾸짖어 주시고 우리의 믿는 바가 우리의 삶에서 행동으로 나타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머릿속으로만 믿고 삶에서는 세상과 타, 타협하며 하나님과 약속한 내용들을 어기며 사는 이 삶의 그릇된 부분들을 잘라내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언약 백성들이 되도록 은혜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 면에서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저희들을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깨닫기를 기다리시며 날마다 새 힘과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